스가랴서에는 여덟 가지의 환상이 들어있는데 우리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스가랴서의 주제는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덟 가지의 환상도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는가? 이것에 대한 말씀이 오늘 팔 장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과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대주제가 바로 사랑과 은혜입니다. 스가랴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하나님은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내 백성을 회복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표현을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질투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두 사람의 사랑 사이에 다른 사랑이 끼어들 때 일어나는 것이 질투입니다. 사랑은 둘 사이에 끼어드는 것을 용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누가 끼어들어도 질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참으로 사랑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이 갖는 에로스의 사랑에 빚어내는 질투쯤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에로스의 질투는 당신은 오직 내 사람이어야 한다는 소유의 질투인데 반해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사람이 죄의 종으로 전락하는 것을 참으실 수 없는, 죄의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견디시지 못하는 질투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호세아서에는 호세아의 음란한 부인 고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는 남편을 버리고 가출해서 매춘 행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나타나 너의 아내를 데려오라 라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또 어딘가로 나가서 매춘을 하다가 인신매매단에 붙잡혀 저 멀리 팔려가던 것을 호세아가 값을 치르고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장면을 통해 바로 이것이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매춘 행위를 하다가 인신매매에 붙들려 꼼짝없이 팔려가는 아내에게 달려가 내가 이 여인의 남편이다 그러며 돈을 지불하고 구해내는 것과 같이 죄를 짓다가 죄의 노예가 되어 꼼짝없이 끌려가는 우리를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바로 이 죄인의 구원자다라고 하시며 십자가의 피값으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는 출애굽기 이십 장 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시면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질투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죄 가운데 끌려가는 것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하시다면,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과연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죄를 끊고 주 앞에 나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주님이 찾아와 우리를 잡아끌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스스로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지금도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는가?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두 번째로 은혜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팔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은총을 받을 만한 백성은 아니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사통발달한 팔레스틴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라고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지고 선민사상에 사로잡히는 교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은혜란 히브리어로 헤세드, 헬라어로는 카리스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조건이 없이 베풀어주는 일방적인 호의라는 뜻입니다. 은혜란 그의 변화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아직 변화되지 않았더라도 작정하고 사랑을 근거로 일방적으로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은혜의 반대는 심판입니다. 심판은 마땅히 받아야 될 그 값만큼 대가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심판받을 자로 여기지 않으시고 은혜를 입어야 할 자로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도 아, 은혜의 삶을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베품 받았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어야 한다는 도전입니다. 받은 대로 갚고 욕한 대로 돌려주고 그가 나를 미워하니 나도 그를 미워한다는 그런 생각은 참 은혜를 깨달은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치사하고 더럽다, 무조건 피한다, 이것도 은혜의 행동은 아닙니다. 은혜에 대해서 심각한 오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준을 낮추시는 것을 은혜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거룩을 양보하고 진리에 눈 감아주고 공의를 낮추는 것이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진리를 무시하거나 기준을 낮추는 것이 결코 아니고 오히려 진리가 요구하는 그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대신 희생시키는 것입니다. 진리를 벗어난 죄인을 사랑하시며 동시에 진리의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진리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우리를 대신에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신 것입니다. 진리의 수준이 낮아졌다면, 진리의 기준을 낮추는 것이 은혜라면 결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오르시는 방법을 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므로 은혜란 하나님께서 기준을 낮춰서 작은 죄를 눈 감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 하찮은 그 죄마저도 용납하실 수 없기에 그 값을 십자가 위에서 대신 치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은혜가 충만하셨다라고 되어 있고 또한 진리가 충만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기준을 낮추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로 충만하신 예수님은 거룩함의 기준을 낮추신 것이 아니라 진리의 기준을 맞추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의 더러움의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뜻은 내가 부족한 것을 그냥 넘어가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것을 아시면서도 대신 희생하셨다. 바로 이것이 은혜의 분명한 이해입니다.
만일 어느 누가 진정으로 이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남을 용서하려 들지 않고 항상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남을 책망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일만 달란트를 빚었다가 탕감받은 자가 고작 육천 데나리온을 빚었다고 길에서 그의 멱살을 붙드는 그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어떤 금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받은 은혜를 모르는 어떤 성도들을 향해서 질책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을 준비도 해야 하지만 똑같은 노력으로 은혜를 베풀 준비도 해야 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오늘날 값싼 은혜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은혜란 단어를 그저 내가 죄를 지어도 쉽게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 정도로 전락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또 회개하면 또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절대로 죄를 떠나보내려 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은혜가 아니고 참된 은혜가 아니기 때문에 회복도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은혜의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은혜로 회복되는 순서는 첫째가 진리의 성읍이다. 즉 진리가 회복되는 것이 은혜고, 두 번째가 성산이다. 즉 거룩이 회복되는 것이 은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인가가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국가가 어렵게 되고 전시 상태에 놓이게 되면 가장 먼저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노약자들입니다. 그런데 길거리에 노인들이 지팡이를 짚고 앉아있고 골목골목마다 어린아이들이 가득해 뛰논다는 말씀은 나라와 사회와 가정에 평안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처럼 먼저 진리가 회복되고 거룩이 회복되고 그 다음에 평화가 회복됩니다. 네 번째, 무엇이 회복되는가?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누리게 하리라. 바로 번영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란 먼저 진리가 회복되는 것이고, 두 번째가 거룩이 회복되는 것이고, 세 번째가 평화가 회복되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번영이 회복되는 것이다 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사람들은 번영을 가장 먼저 원하고 그 다음 평화를 원하며 진리와 거룩은 맨 마지막에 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리의 말씀을 따름이 없이는 거룩이 임할 수 없고, 거룩이 없이는 참 평화를 얻을 수 없으며, 진리와 거룩과 평화 없이 세워진 모든 번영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괴롭다라고 말합니다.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삶의 진리와 거룩과 화평이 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거룩과 화평이 회복되면 모든 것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가난해도 부해도 아파도 아프지 않아도 모든 환경 속에서 나는 자유하다는 말은 나는 누리고 있다라는 뜻으로 진리와 거룩과 화평이 있을 때 얻는 기쁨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너무나 평범한 삶으로 보여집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특별한 게 없죠. 그런데 여러분, 당연한 일에도 은혜를 정확하게 알고 깨닫고 있다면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는 뜻인 것입니다. 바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나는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그 어떤 자격도 없는 자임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바울과 같이 나는 죽노라 겸손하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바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은혜는 죄를 짓기 위한 무임승차권이 아니라 죄를 짓지 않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얻기 위해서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내용은 어떤 필요를 물론 구해야 되죠. 그러나 먼저는 하나님, 오늘도 이 은혜 안에서 진리와 거룩을 구합니다. 오늘도 아침과 점심과 오후 저녁 시간대까지 하나님, 제가 진리와 거룩을 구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침에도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고 점심때도 그 은혜를 유지할 수 있으며 저녁도 그 은혜를 품고 하루를 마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